야, 보관 상자 개 비싼데?
5,000원, 5,000원 그 정도 하지 않나?
보관 상자는 17,500원이야. 와우.
아, 이거 17,500원이야? 보관상자 이건 좀 비싸.
그러면 안 되겠는데? 야, 우리
난 그래서 이거 두 개밖에 안 사.
이
대포알이랑 나무 판자 두 개밖에 안 사.
이번 업데이트는 우리랑 상관이 없는 게 한 개가 있네요. <laughs> 하여튼 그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또 뭡니까?
우리 아마 신스킨 추가됐을 거거든?
신스킨.
공짜로? 공짜로 준 걸로 알고 있거든. 낚싯대 스킨 나왔던 것 같은데?
아, 줬다고? 낚싯대 스킨 줬다고?
낚싯대 스킨. 어? 없어, 없어. 아, 상인한테 가면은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건가? 공짜로 얻는 거라고 했는데.
그래? 나, 뭐 나침반 안, 아, 로즈 이거 그때 미션 계속 조건 있잖아.
오호, 이거 얘기가 다르지 않습니까?
제가 다른데요.
좀 중요한 게 업데이트 되는데 우리랑 조금 거리가 좀 멀어. 그 막 보물 같은 거를 발견하면 땅에다가 묻을 수가 있어.
응. 아, 오,
땅에다 묻고 땅에다 묻은 그 위치에 관한 지도를 또 줘.
오,
그래서 지도에 그 X자 표시 그거가 나는 거예요. 그거 있고 그거를 또 어디서 또 해가지고 다른 사람이 찾을 수 있게 또 하는 것 같던데.
오,
일단 그런 거 추가됐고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일로 와봐.
뭐, 뭔데?
이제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오?
<laughs>
아니, 오, 진짜네. 오. 근데 이거 잠자면 좋은 점이 있어?
잠자면 체력이 회복이 됩니다.
아, 호호. 그렇구만. 이야, 이거 업데이트 이거 괜히 한 게 아니네, 이번 거, 이거.
그러니까 일단 내가 알고 있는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뭐, 스토리 이런 게 나온 게 아니고?
스토리는 추가가 안 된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그래도 우리가 할 스토리는 아직 한참 남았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아니, 스토리, 그러니까, 스토리 추가 안 되는 게 더 나은 걸 수도 있어.
야, 우리 뭐 하고 있었구나.
스토리 하고 있었어, 우리?
퀘스트 눌러봐.
퀘스트.
허풍송 이야기 들어가봐. 뭐 하고 있었어?
퀘스트.
미끼 뭐야 이거?
아, 존나게 오랜만이네.
흰색 실용용 조명탄. 이게 뭐야? 조명탄이 있는데?
아, 조명탄 그거 하면은 대포에다, 아, 조명탄도 추가됐구나. 불꽃놀이도 추가됐을 거야, 아마.
아, 불꽃놀이 진짜.
대포에다가 하면은 그 조명탄처럼 퓨 올라가.
잠깐만. 이거 얘 파는 거 있던데? 조명탄 파는 거. 여기다 폭죽 파는다고?
맞아, 폭죽도 팔아. 대포에다 폭죽하면은 폭죽 터지, 불꽃놀이, 불꽃놀이. 그것도 있어.
근데
근데 우리랑은 좀 거리가 먼.
가격이 이게 비싼데. 그래도 한번 해볼까? 한번 해봐야지 그래도.
한번 해야지. 영상을 찍어야지.
뭐 어떤 걸로 할래? 여러 개 있거든.
한 개씩 다 사야지.
어?
<laughs> 아니, 제일 멋있을 것 같은 거 사.
12만 원인데?
한 개당?
아니, 다 사면.
아, 절대 못 사네. 근데 살 수는 있어. 근데 돈이
돈이 너무 돈지가 않지.
반토막이 나와버리는 뿐이지.
그래서 이거 뭐 어떤 거 살까? 이름 듣고 마음에 드는 거 고르세요. 고대의
오케이, 오케이.
유산 폭죽 상자, 자연의 심장 폭죽 상자, 해양의 전리품 폭죽 상자, 해적의 삶 폭죽 상자, 망자의 바다 폭죽 상자, 사악한 악당들의 폭죽 상자.
끝이야?
그치요?
해적의 삶 근본 가자.
오케이, 나도 그거 원하고 있었는데.
근본이 짜세지.
그렇죠. 오, 폭죽이 왔어요. 폭죽이. 근데 이거 폭죽을 적한테 쏘면 어떻게 돼?
아마 데미지 안 들어갈걸?
아, 그래. 일단 나 미끼 좀 가지고 갈게.
아, 폭죽 이렇게 많이 아, 생각보다 많이 주네. 한 개씩만 주는 줄 알았는데. 그렇게 양아치는 아니었, 그렇게 양아치는 아니었구나.
아니, 폭죽 많이 주겠지. 설마 2만 원인데. 미끼 하나 있다. 미끼 하나. 미끼 하나로 일단 고기 한번 잡아보자. 지금 졸려서 지금 텐션이 지금 많이 낮아질 거예요. 내가 보기에. 점점 낮아질 거야. 그 뭐지, 그 그라데이션 마냥 점점 낮아질 거야 하면서.
아, 이거 망했네, 이거.
왜? 폭죽 뭐 임팩트 별로 없어?
모르게. 아, 아니, 아니, 안 싸봤어. 나 총 쏜 거야, 그냥.
아, 안 사봤어? 아, 총 쏜 거야? 갑자기 뭐 탕 소리 나길래 폭죽 쐈는데 뭐 아무것도 없었어. 이거 하면서 볼까? 조명탄? 뭐 조명탄은 뭐야? 조명탄 대포에다 쏠 수 있는 건가? 아니면 내가 손으로 쏴야 되는 건가? 오, 대포에다 쏘는 건가?
아, 대포에다 장착하는 거야.
해볼게요.
이렇게 고고고!
이건 조명탄.
아, 근데 밤에, 아니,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밤에 하자, 우리 밤에.
오케이.
딱 맞다.
낚시하다 보면 밤 다 가니까.
게스트 수락 이따 할게요.
오케이. 트릭스터의 돌. 아니 마크가 지금 진도가 너무 느려. 거의 원피스 진도예요 지금.
<laughs> 지금 그만큼 밀렸어요. <laughs> 지금 그만큼 밀렸어요 지금.
<laughs> 아니 진도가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 거의 원피스급이야. 답답해. 지금 솔직히 말하면 나 집 만들고 있을 줄 알았어. 근데 동굴도 안 들어.
나 지금 솔직히 말하면 다이아 캐 줄 알았어. <laughs> 다이아 캐는 거 나오잖아.
<laughs> 동굴도 안 나왔어.
근데 이제 땅속으로 들어가더라. <laughs> 이제 땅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들어가 이제.
다음 편이.
<laughs>
나도 그렇게 많이 찍을 줄 몰랐어.
그냥 땅속에서 그냥 또 철만 캐다가 끝난다. 그리고 다이아는 또 다음 편 아니야 다이아는 5 편에 나온다 5 편에. 아니 우리가 처음에 1.17.1을 먼저 했었지?
어. 그때 안 나왔어.
그럼 동굴 변환 아 그래 동굴 변환 아 그럼 1.18.1 가는 것도 겁나 오래 걸리겠네. <laughs>
<laughs> 가는 것도 한 내가 보기에는 20편 나오면 이제 15편 이렇게 나올 때쯤에 이제 1.18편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쓸데없는 거 다 그냥 잘라. 이거 뭐 그거. 어 이거 뭐야?
원래 한 개씩 올리기로 했는데. 왜?
아 맞다. 이거 얘기 안 했네.
뭐?
여기 앉을 수도 있어.
어? 뭐야, 뭐, 어떻게, 뭐야, 뭐, 뭐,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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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그리고 Y를 누르면 3 인칭도 돼.
거야? 어?
아니 Y니까 너는 모르겠다. 상호작용 키일 거야 아마. 이거 추가됐다. 맞다. 이거 추가됐다. 이거 얘기 안 했네.
뭐, 뭐야, 이게. 그게 뭐야? 저 자세 뭐야, 저거 지금.
뭘 뭡니까?
오우씨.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형 옷은 어디 입은 거야?
<laughs> 야 해적은 옷을 입는 게 아니야 사실.
옷은.
그 해적의 마음가짐이 안 됐어. 이거 너무 flex야. 옷이 너무 flex야.
해적도 원래 귀족이야. 그래서 옛날에 보면.
해적은 원래 없었다가 무에서 유, 무에서 유로 가는 게 해적이야. 근데 넌 벌써 유면 어떡해.
아, 우리가 한 게 몇인데 그 정도면 보상 받아야지. 우리가 한 게 몇인데.
그리고 그래 아 맞다. 제일 중요한 거 있다. 제일 중요한 거.
어, 뭔데, 뭔데.
왜 이거를 말 안 했지? 노래가 추가됐어. <laughs> 어 이거 아닌데 잠깐만.
그거 있는 거잖아, 원래.
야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 뭐야. 오, 오,
이거 상호작용 키 누르면 노래 추가 이거 말고 또 있네.
오, 3인칭. 야, 근데 얼굴 왜 이렇게 생겼어? 얼굴 왜 이렇게 생겼어, 지금?
근데 노래가 좀 노래가 너무 느린데?
어, 이거 들어봤는데, 저거?
노래 많이 추가됐다.
아닌가? 근데 추가된 거 3개밖에 없을걸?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것도 업데이트 됐어?
뭐야?
업데이트 된 거야? 뭐 원래 있던 거야?
뭐가, 뭐가, 뭐가? 뭐가, 뭐가?
아니 배 아래 왜 쥐가 이렇게 돌아다녀?
아, 맞다. 아, 이것도 얘기 안 했네.
<laughs> 대체 원래 얘기하는 게 왜 이렇게 많아?
이게 쥐가 또 <laughs> 지가 돌아다녀.
어,
그리고 만약에 배에 구멍이 뚫려서 물이 차면은 쥐들이 피해서 여기 간판 위로 올라오거든.
어, 응. 아, 아, 아,
그래서 이제 쥐들을 보면서 '아, 배가 여기가 망가졌겠구나.' 하고 수리하러 들어가는 거지.
오, 아, 이거 리얼리티가 좀 많이 증가. 응,
이거를 이렇게 하고 말하면 멀리 있는 애도 들리잖아.
응.
근데 이거를 이제 반대로 해서 이렇게 하면 나랑 너밖에 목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뭐야? 오,
주위에 있는 애들 목소리가 주위에 있는 애들이 우리 목소리를 못 듣는 거지, 이렇게 하면.
음.
그거 하나 추가됐다. 타임.
스타일. Go, go, go!
Go, go!